안녕하세요. 부자팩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평범한 사람들의 라이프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어떤 현금 흐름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을까요? 그들의 메인 수입원은 급여, 월급 이런 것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급여를 받기도 전에 원천징수라는 형태의 세금으로 가장 먼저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 주택담보대출, 자동차 할부금, 학자금 대출 원리금 등의 형태로 금융회사에게 돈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야 수입원의 대부분을 먼저 미래를 위한 저축에 할당을 해두는데요. 이때 저축에 대해 발생한 이자에 대해서 이자 세금의 형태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종잣돈 확보라는 측면에서 저축이라는 부분은 매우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입원을 아끼고 아껴서 최대한의 효율과 가성비로 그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데요. 이때 수입원의 십 퍼센트 정도를 주식과 같은 투자자금에 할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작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돈을 벌기 위해 필요한 핵심적인 사업 시스템 구축에 대해서는 매우 비관적인데요. 왜냐하면 사업은 리스크가 너무 크고 심지어 할 시간도 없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또한 머니트리 시스템에 대해서는 다소 추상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요. 주식, 부동산과 같은 고전적인 그런 투자 활동을 통해서 돈이 돈을 버는 정도로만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들의 라이프스타일 시스템을 살펴보면 어, 타이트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데요. 그러면 그들은 대체 왜 그렇게 살고 있는 걸까요? 어, 그건 바로 시간에 대한 악순환 알고리즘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소중한 시간을 주 오 일 직장에 바치기 때문에 시간이 없습니다. 당연히 사업 시스템을 구축할 시간 또한 더더욱 없습니다. 하지만 직장이 필요한 이유는 당장 나갈 생활비 때문일 건데요. 생활비 외에도 주택담보대출, 학자금 대출, 자동차 할부금 등 갚아야 할 부채가 꽤나 많기 때문입니다. 부채와 생활비를 위해 어쩔 수 없이 다시 직장에서 급여를 받아야만 하고 어, 이런 알고리즘은 무한 반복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부채를 싫어하면서도 남들과 어느 정도 수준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집도 사야 하고 차도 사야 합니다. 학위를 따야 취직과 연봉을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좋은 학교 또한 졸업을 해야 합니다. 급여를 받아서 수익을 창출해도 원천징수 형태로 가장 먼저 정부에 세금부터 내고 금융회사에 원리금 낼 거 다 내고 마지막으로 수익을 배분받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여러분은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안타깝게도 평범한 사람들의 라이프 시스템을 구축해서는 절대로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적어도 부자가 되고자 마음먹은 사람이라면 제일 먼저 자기가 왜 부자가 아닌지를 알고 나서 올바른 방향을 정해서 시간을 보내면 되는 거니까요. 지금까지 평범한 사람들의 마인드와 라이프스타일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신가요? 가난한 사람들과는 조금 다르고 어, 심지어 뭔가 안정적이면서도 어, 사는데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지만 부자가 되는 길은 아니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중산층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